선대위원장님께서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이번 총선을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황태성 후보의 힘찬 필승 결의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제 이름으로 삼행시 한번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황 한번, 태성 이렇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황,
화학산의 전기를 받고 태양 같은 열정으로 성장하는 김천을 만들 황태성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태, 성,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 황태성 선거 사무소 개소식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우리 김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내외빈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김천시 제22대 국회의원 후보 황태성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발전하지 못하고 낙후된 김천, 혁신과 변화의 새바람으로 시민의 명예회복과 정치보다 먹고 사는 문제인 지역경제 발전이라는 새로운 도전에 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불명예스럽고 낙후된 김천, 변화와 혁신의 새바람을 일으켜 무너진 김천 경제를 반드시 일으키겠습니다. 신선한 정책, 맛있는 정치로 국민 중심의 정치, 시민의 힘으로 반드시 이룩하겠습니다. 무엇보다 하루빨리 지방소멸과 저출산의 늪에서 빠져나와 도심경제 혁신, 지역인재 혁신, 김천 정치 혁신이라는 3대 혁신 과제를 실천하여 변화의 새바람을 일으켜 지역경제 살리기에 매진하는 것을 저의 숙명이라고 생각하고 이번 22대 국회의원 후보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지금 김천은 몰락이냐 발전이냐 갈림길에 선 절체절명의 순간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김천은 오로지 국민의힘 당만 밀어준 결과 부정부패, 관권선거라는 오명만 뒤집어 쓰고 쑥대밭이 된 채 몰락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장은 구속되고 국민의힘당 국회의원은 나몰라하고 있으며 김천 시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김천 시민의 이 한을 풀 수 있게 가릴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은 어떻습니까? 야당 멸족, 검사 독재, 부자 감세로 세수 60조를 결손냈습니다. 사상 최악의 민생 파탄을 발생시켰습니다. 이태원 참사, 오송 지하차도 사고, 채상병 사건 등 사과 없는 재난 참사 등을 보고 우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또한 잼버리 파행, 부산 엑스포 실패, 북수탄 국제행사에도 극한 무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정치 더 보고 싶습니까? 이제 우리 김천 시민들 정치하면 어떻습니까? 신물나지 않습니까? TV 틀면 끄고 싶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신선한 정책, 맛있는 정치를 우리 여러분에게, 김천 시민에게 보이기 위해서 이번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바로 지금이 그 변화의 거센 바람을 맞이할 가장 적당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24년 4월 10일 존경하는 김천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용기와 선택만이 남았습니다. 변화의 새바람, 시민이 원하는 맛있는 정치, 시민이 주인인 정치, 다시 성장하는 김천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이 파란 물결 황태성 후보의 새로운 도전을 격려해 주시고 진심으로 응원해 주시고 반드시 기호 1번 시민의 힘으로 반드시 당선시켜 주십시오. 30년 몰표주고 텅 빈 도시 김천, 시민의 힘으로 반드시 바꿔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태성 후보님께 큰 박수와 응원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기념 촬영 및 커팅식이 있겠습니다.